네, 안녕하십니까. 예, 추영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4.3절에 있는 이제 그래프의 모양을 말해주는 도함수의 파트가 있는데요. 이제는 우리가 도함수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식으로 우리가 도함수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좀 더 활용적이고 좀 더 정확하게 그릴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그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첫 번째는 증감 판정법이라는 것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증감 판정법은 별게 아니고 증가하고 있는지 감소하고 있는지를 이제 판정하고 싶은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우리가 얘기하는 증감 판정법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증감 판정법은 어떤 것이 있냐면 이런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 1번은 이런 것이 있답니다. 1번 보시면 어떠한 구간 안에서 우리가 f의 prime x가 0보다 크다고 한답니다. F prime x 0보다 크다는 것은 걔네들의 모든 미분의 값들이 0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어떠한 그래프에서의 걔네들의 접선의 기울기가 항상 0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들이 0보다 크기 위해서는 그 함수는 점점 점점 뭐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떠한 구간에서 fx가 0보다 크다고 하면 걔네들의 f는 무슨 상태를 의미하냐면 증가 상태를 의미한다는 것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어떠한 미분의 값이 0보다 크다고 했을 때 걔네들이 그 미분의 값이 0보다 크면 걔는 f가 증가 상태를 의미한다는 뜻이고, 두 번째는 또 뭐가 냐? 두 번째는 어떠한 미분의 값인 f'x가 0보다 작으면 그럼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어떠한 그래프에 관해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음수가 되기 위해서는 그 함수는 어떻게 내려가는 함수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때는 우리가 그 f가 뭐가 된다? 감소가 된다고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F가 감소한다고 의미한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게 우리가 증감 판정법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한 번 미분했을 때 0보다 크면 증가를 의미하고, 한 번 미분했을 때 0보다 작으면 감소를 의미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이런 것이 돼요. 예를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떠한 미분의 값인 f'x가 x의 제곱 빼기 3x 플러스 2로 되어 있는 식이 있다고 했답니다. 그럼 얘네들 우리가 인수분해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얘네들 인수분해하면 x의 빼기 1하고 x의 빼기 2로 인수분해되는 것도 괜찮을 거고, 이렇게 x축이 있을 때 최고차가 양수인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네들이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바로 y는 f'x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가 바로 1이 되고 이게 바로 2가 된다는 것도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그랬을 때 우리는 보시면 미분의 값이 양수가 되게 하는 얘네들 x축보다 위에 있는 이 부분을 플러스, 밑에 있는 것을 마이너스, 위에 있는 것을 이렇게 플러스로 잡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x가 1보다 작을 때는 우리가 증가 상태를 의미하고 1하고 2 사이일 때는 미분한 값이 0보다 작기 때문에 감소 상태를 의미하고 그 다음에 2보다 클 때는 양수 값이니까 증가 상태를 의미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우리가 미분의 값을 가지고 증가하는지 감소하는지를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것을 가지고 이제 식으로 어떻게 하면 증명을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우리가 가볍게 우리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해봅시다. 네, 가볍게 증명해 보고자 한다면 우리가 어떤 것을 먼저 증명할 거냐면요. 우리가 f'x가 1번에 보시면 f'x가 0보다 크면 우리는 그 f가 무슨 상태? 증가 상태인 거를 증명해 볼 겁니다. 왜냐면 얘네들 반대로 계산하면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감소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보시냐면 저희가 얘네들 보시면 미분한 값이 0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우리 어떻게 하냐면 f'x라고 하는 것의 우리의 기본적인 정의는 무엇이냐? 기본적인 정의는 무엇이냐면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보냐면 어떠한 그 limit t라고 하는 점이 x로 가까이 간대요. T라고 하는 점이 x로 가까이 간다고 했을 때 우리는 걔네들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t-x분의 t-x분의 ft-fx라고 쓸 수 있는 게 우리 얘기하는 도함수의 정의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죠. 네, 우리가 근데 혹시 아세요? 우리 어떤 것을 알고 싶은 거냐면 limit 값의 의미는 바로 무엇이냐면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갖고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 한마디로 첫 번째 얘기가 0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 안에서 우리가 좌미분 계수하고 우미분 계수 두 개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첫 번째 1번은 무엇이냐면 limit에 t가 x에다가 마이너스 갔을 때 얘네들은 t-x분의 ft 마이너스 fx가 0보다 크다는 것을 먼저 한번 조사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그러면 t의 값 자체가 x의 마이너스라는 것은 우리가 t가 x보다 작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첫 번째는 우리가 t가 x보다 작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로 여기 있는 값은 뭐가 되는 거죠? 음수의 값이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얘가 음수이기 때문에 음수에다가 뭘 나눠야지만 양수가 되죠? 음수가 되기 때문에 ft에서 마이너스 fx의 값도 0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말의 의미는 바로 무엇이냐면 ft의 값이 뭐보다 작다? Fx보다 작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x보다 작은 t가 있다고 했을 때 t가 x보다 작다고 했을 때 우리는 ft의 값이 fx보다 작다는 것도 의미할 수 있기 때문에 증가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limit에 t가 x에 플러스를 했을 때 우리는 t-x분의 ft-fx가 있대요. 그럼 이 값도 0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우리는 이제 t가 x 플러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t가 뭐보다 큰 경우는 t가 그렇죠. x보다 큰 경우를 의미한답니다. 그럼 t가 x보다 크면 여기 있는 값은 양수기 때문에 위의 값도 양수가 되죠. 그래서 우리는 ft의 마이너스 f의 x의 값도 0보다 크기 때문에 우리 어떤 것을 밝힐 수 있냐면 f의 t의 값이 f의 x 값보다 크다는 것도 밝힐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를 밝힐 수 있는 거냐면 우리가 x의 값보다 t가 더 컸을 때 거기에 있는 t에 있는 함수값이 x에 있는 함수값보다 커진다는 것이 우리 얘기하는 증가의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것을 밝힐 수 있냐면 미분한 값이 0보다 크다고 했을 때, 미분한 값이 0보다 크다고 했을 때 우리는 걔네들 x가 t보다 커지게 되면 걔네들의 fx의 값이 ft보다 커질 거고 t가 x보다 커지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ft의 값이 fx보다 커지게 된다는 것을 증명했기 때문에 우리는 그 f의 값이 증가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걔네들 두 번째 감소의 파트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 어떻게 부등호를 다 반대로 만들어주게 되면 우리가 원하는 값으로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걔네들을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